광선검하면 플라즈마 검이 내뿜는 청명한 빛깔, 그리고 모든 것을 베어버릴 수 있는 허구의 칼날이 생각나는데요. 광선검은 그 어떤 물질도 잘라낼 수 있는 것처럼 묘사되지만 실은 그렇지 못하는 물질들도 꽤나 많았습니다. 오늘은 캐넌과 레전드 세계관을 통틀어서 광선검이 자르지 못하는 물질들을 모아봤습니다. 캐넌과 레전드 두 설정에서 광선검 저항물질의 대표격이라고 하면 역시 코르토시스와 프릭을 들 수 있겠습니다. 코르토시스는 은하계에서 희귀한 광물로 에너지 흡수율과 투과 계수가 매우 높아서 블라스터 탄환은 물론 광선검까지 막아낼 수 있어 광선검에 대적할 수 있는 냉변기를 제작할 때 주로 쓰였습니다. 비록 지속적인 타격에는 결국 뚫리긴 하지만 코르토시스는 특히나 단순히 광선검을 막는 것뿐만이 아니라 광선검을 소위 깨트리거나 꺼지게 보이는 영향까지 주었는데요. 강력한 에너지장으로 광선검마저도 깨트릴 수 있는 광물이었기에 코르토시스를 맨 피부로 만지면 어떤 종족이든지 간에 즉사했습니다. 이런 코르토시스로는 주로 건틀렛이나 방패 같은 방어구들이 제작되었지만 온몸을 코르토시스로 두른 C-B2 코르토시스 전투 드로이드나 은하제국의 괴상한 섀도우 트루퍼 등 코르토시스로 만든 전투복이나 장갑복들도 있었습니다. 특히나 광선검을 상대로 최고의 방어력을 보이는 광물인 만큼 클론 전쟁기의 제다이 평의회는 분리파가 코르토시스를 채굴하지 못하도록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캐넌 세계관에서는 팰퍼틴이 66호 명령이 잘못될 것을 대비해서 은하계 외곽에서 코르토시스 드로이드와 코르토시스 클론 트루퍼 갑옷을 제작하던 것이 공장이 파괴되면서 무용지물이 되었고, 레전드에서 분리파는 코르토시스를 채굴해 드로이드를 제작했지만 너무나 강력한 방어력 때문에 팰퍼틴은 힘의 균형을 위해 일부러 제다이에게 생산 공장의 위치를 노출시켜 공장을 파괴하도록 했습니다. 프릭 역시 코르토시스만큼이나 희귀한 광물로 광선검의 저항력이 있어서 갑옷이나 냉변기 제작에 많이 쓰였는데요. 오더의 몰락에 등장한 퍼지 트루퍼들이나 클론 전쟁기 마그나가드 드로이드들이 쓰던 일렉트로 스태프가 바로 프릭으로 제작된 무기입니다. 굉장히 가볍고 튼튼한 프릭의 강도에 관해서는 재미있는 일화가 있는데, 데스스타의 공격으로 얼데란이 파괴되던 순간 행성에 있던 프릭 컨테이너 박스만큼은 파괴되지 않고 피해를 견뎠다는 이야기입니다. 레전드 세계관에서는 다크 트루퍼들의 갑옷을 프릭으로 제작했다는 설정이 있는데, 캐넌 드라마인 만달로리안에서도 다크 트루퍼들이 블라스터 볼트를 튕겨내는 연출이 있는 것으로 보아 비슷한 설정이 유지될 듯합니다. 다만 코르토시스와 마찬가지로 프릭 또한 지속적인 공격에는 파괴되는 연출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담이지만 캐넌과 레전드에서 모두 팰퍼틴은 프릭을 이용해서 광선검의 칼자루를 제작했습니다. 드라마 만달로리안으로 유명해진 만달로리안 강철 베스카 또한 광선검의 저항력을 보이는 대표적인 금속입니다. 베스카는 만달로어와 그 위성인 콩코디아에서만 채굴되는 희귀한 금속으로 만달로리안 전사들은 이를 이용해서 갑옷과 무기를 제작했습니다. 하지만 함유량이 낮으면 완벽하게 막아낼 수는 없는지 블라스터 탄환에도 갑옷이 뚫리기도 했습니다. 순수 베스카로 제작된 갑옷이나 무기는 광선검으로 지속적으로 타격하더라도 검날의 열기에 달궈지기만 할 뿐 잘리지는 않았으며 심지어 한 포의 폭격에도 살아남습니다. 레전드에서는 앞에 세 금속보다 인지도는 많이 떨어지지만 광선검에 대적할 수 있는 금속이 몇 개 더 있습니다. 송스틸이라는 금속은 광선검의 저항력을 띠지만 그만큼 주조하기도 힘든지 그 과정이 매우 길고 지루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정교한 무기를 만들 때 주로 이용되었습니다. 또한 고대의 우주선 외장으로 쓰였던 울트라크롬도 그 단단함 때문에 광선검의 저항력을 보였으며 제국의 인퀴지터들의 갑옷에 쓰였습니다. 방사능을 차단하는 데 쓰이는 뉴라늄이라는 금속도 밀도가 높은 덕분에 광선검의 저항성을 보였습니다. 아머위브라는 옷감 또한 광선검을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레전드와 캐논에서 모두 존재하며 광선검뿐만 아니라 블라스터 탄환, 불에도 강했던지라 야전에서 뛰는 지휘관의 옷에 많이 이용되었습니다. 캐논에서는 파스마와 두쿠, 아사즈 벤트리스가 이 옷감의 망토를 착용했고 레전드에서는 다스베이더와 그리버스, 그리고 그리버스 휘하의 마그나가드 드로이드들이 착용했으며 만달로리안 전사들은 베스카 갑옷 안에 이 옷감으로 만들어진 옷을 입었다고 합니다. 은하계를 공포로 몰아넣었던 유우잔봉의 병기도 광선검에 대적할 수 있었습니다. 그 특징은 모두가 살아있는 생명체라는 것인데요. 유우잔봉의 갑옷은 본준개의 살아있는 껍데기이며 그들이 창과 검, 그리고 채찍으로 쓰는 MP staff와 사이시는 살아있는 뱀입니다. 둘의 규율을 창시한 다스베이는 광선검의 저항성을 띠고 있는 기생생물 오르발리스크로 만든 갑옷을 입었습니다. 살아있는 생물로 만든 갑옷이다 보니 오르발리스크는 착용자의 몸에 달라붙어 수천 개의 작은 이빨을 꽂고 어둠의 힘을 갉아먹었습니다. 캐넌과 레전드에서 광선검의 저항력을 보이는 생물로 유명한 것은 바로 질로비스트일 것입니다. 질로비스트의 단단한 껍데기는 광선검은 물론 레이저 포화에도 생채기가 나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생물은 생물인지라 전기 공격이나 독가스에 취약했습니다. 클론 전쟁 당시 몬칼라 전투에 투입되었던 바다행성 카르카리스의 사이보그 해파리 병기 하이드로이드 메두사도 광선검과 블라스터의 저항력을 보였습니다. 레전드에는 그 외에도 광선검의 저항력을 띠는 생물들이 더 존재했습니다. 바아트 행성의 정글 위성에 사는 애벌레 타오진과 제즈비나 행성의 거대 지렁이 티쿨리니, 화산 행성 에올샤의 뜨거운 용암에 사는 라바 드래곤도 광선검의 저항력을 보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채널 구독하기와 영상 좋아요, 후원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